한 아이가 5층 난간에 위태롭게 매달려 있습니다. 옆집 남자가 이를 발견하고 구해보려 하지만 베란다가 벽으로 막혀 있어 어찌하질 못합니다. 이때 갑자기 어디선가 나타난 남성이 난간 사이를 붙잡아가며 아이에게 다가가는데요. 이내 높이 뛰어 아이가 있는 층까지 올라가 아이를 구합니다. 사실 이 남자는 그 건물 주민이 아니었고 아이가 위험한 걸 확인하자 무려 1층에서부터 맨손으로 건물을 올라온 것이었는데요. 아프리카 말리 출신의 불법 체류자 신분이었던 마무두 가사마는 1분도 채 되지 않는 시간 동안 5층 높이를 맨손으로 올라 아이를 구조하여 현실판 스파이더맨이라 불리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후 이 청년은 프랑스 대통령궁으로 초청되었고 그는 대통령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On voulait aller regarder le match finale de Ligue des Champions.
Oui.
Bon, donc on a décidé pour aller au grec pour aller manger. Là, vous êtes, Mais je n'ai rien réfléchi de moi. Je suis monté directement et Dieu merci, Dieu m'a aidé aussi. Quand j'ai commencé de monter, ça me fait courage de monter de plus encore.
이에 깊은 감명을 입은 프랑스 대통령은 큰 결심을 하게 됩니다.
J'ai ce matin reçu un jeune héros, en effet, qui s'est illustré durant le week-end, m'a raconté ce qu'il avait accompli, que beaucoup d'entre nous avons vu.
이어서 대통령은 청년의 체류를 조속히 합법화할 뿐만 아니라 귀화 절차를 시작할 것이며 또한 그에게 소방 공무원으로서 영웅적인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고 말합니다. 이후 그는 많은 사람들의 환호 속에 프랑스 시민권을 얻고 소방 공무원 채용을 약속받게 되었습니다. 위험에 처한 아이를 보고 온몸을 던져 구한 영웅 같은 이 청년에게 좋아요를 눌러 응원을 보내주세요.